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양주시 덕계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두 개 단지입니다. 두 개 동 아니고요. 열네 개 동 백십삼 세대가 넘는 굉장히 큰 단지형 빌라가 되겠습니다. 분양 금액대도 이억 원 후반대부터 있었는데 현재는 이억 원 후반대 전부 다 완판이 되고요. 삼억 원 극초반대, 거의 이억 원 후반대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그 금액대랑 일단 복층형이 남아있는데 복층형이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복층 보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점이 복층의 층고잖아요. 아무래도 복층 층고가 높을수록 훨씬 더 가치가 좋고요. 여기 복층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 테라스 한 개, 이 층에 테라스 한 개, 테라스 두 개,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널찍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내부 실사용 평수만 거의 팔십 평짜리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덕계역까지 도보권 가능하고 주변에 초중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돼 있는 오늘의 집, 제가 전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은 들어가면은 바로 왼쪽 편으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요 복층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계단의 소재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는 아예 콘크리트 마감되어 있어갖고 이렇게 타일이 발라져 있는데요. 앞으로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청소하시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중요한데 키가 이 미터가 넘으시더라도 올라갈 때 머리 전혀 걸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무 플레이트로 되어 있으면 곰팡이가 쓸거나 아니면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반대쪽으로 보시면 테라스가 있는데 지금은 요 난간이 앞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사가 마무리되면은 저기 앞에 있는 저 공간 보이시죠? 여기, 여기 공간까지 난간이 뒤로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 공간 있죠? 여기 공간에는 이제 세탁기가 들어올 수 있게 수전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신발장 여덟 칸과 매립 선반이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신발 보관 굉장히 많이 될 것 같고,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지나서 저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앞뒤 간격 사 미터가 훌쩍 넘고요. 거실 끝에부터 쭉 가서 주방 끝까지 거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살짝 이쪽에서 보여드리면은 그냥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주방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중앙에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쪽 끝에 일반적으로 시공되죠. 거기에 설치되면은 주방이 더울 수가 있어요. 화구가 아무래도 다 주방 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 에너지 절감적인 부분도 굉장히 신경 쓴 현장이 되겠습니다. 소파 자리 뭐 육 인용까지는 문제 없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여기 끝에 동으로 가시게 되면 또 빵 뚫려 있으니까 <coughs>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티비랑 소파 사이의 간격이 팔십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큰 티비 놓으셔야 돼요. 팔십 인치 이상. 안 그러면은 화면이 작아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티가 안 나는데 요것만 하나 보여드리면은 케이씨씨 창호 보이시죠? 높이가 이천삼백오십입니다. 여기 창호 위쪽으로도 요런 공간들이 있어요. 요 공간, 그리고 바닥 쪽으로도 요 공간이 있죠. 요것들 합치면은 층, 천장 층고가 지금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정도 나오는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집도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쪽으로 가면은 주방이 오픈형으로 살짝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층고가 진짜 남다릅니다. 자, 위쪽에는 복층에서 내려다 볼 수 있는 공간, 밥 먹으라고 소리치면 잘 들릴 수 있게 이렇게 파놨다고 보시면 되고, 주방창도 굉장히 널찍하게, 그리고 상부장 굉장히 높고 견고하고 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는 이렇게 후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에도 마찬가지로 수납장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 다 되어 있고, 인덕션 하나 보셨는데 여기 또 있어요. 그래서 전골 같은 거 끓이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 육 인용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뭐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옆쪽으로 붙이셔도 돼요. 이렇게 여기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비스포크 냉장고 자리 되어 있고, 주방 옆에 베란다 꼭 필요하죠. 아까 테라스에다가 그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 이쪽에다가 놓으셔도 됩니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런 분리수거 상자 같은 거 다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방들 보여드릴 텐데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열두 자가 넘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 여기 다 보이시죠? 이런 게 다 돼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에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 깔끔하죠. 근데 어, 왜 해바라기가 없을까? 맨 위쪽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 자, 카운터식으로 된 세면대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 다음 방들로 갈게요. 지금 보실 때가 조금 많이 남았는데 시간이 조금 지체된 것 같아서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위쪽에 들어가 있는 것들도 다 똑같습니다. 자, 요게 샤워기라고 보시면 되고 요게 공기순환기예요. 자, 일 층의 마지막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안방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되는데 열두 자 이상 가는 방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복층을 보여드릴게요. 복층이 층고가 진짜 너무너무 좋고, 지금 바닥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타일 마감이 된 게 정말 관리적인 측면에서 너무너무 우수합니다.
자, 올라왔고요. 왼쪽에는 이렇게 분리수거장으로 꾸며놔서 쓰시면 되고, 위쪽에는 이렇게 개수구까지 미니 주방까지 되어 있네요. 방들 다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이제 이 층 방인데 안방 사이즈로 되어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렇게 옷장까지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온도 조절기 각 방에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요거는 조금 더 커졌어요. 밑에 쪽에서 그냥 방을 화장실로 만든 거기 때문에 욕조도 깔끔한 걸로 들어가 있고, 필요하시다면 더 큰 걸로 교체도 가능합니다. 샤워기 별도로 있고요. 자, 마지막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 되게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층의 거실인데 응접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빔 프로젝트 놓고 영화도 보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반대쪽은 주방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오픈형 공간으로 되어 있고, 이 집의 마지막 테라스, 밑에 쪽에도 있었죠. 두 번째 테라스인데 두 번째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이 집은 진짜 나와서 한번 꼭 직접 보시는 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집 내부 다 보셨고, 저는 처음 설명드렸던 공간에서 특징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이렇게 덕계동에 있는 신축 빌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지난번에는 기존층 한번 보여드렸고, 오늘은 복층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기존층도 아직 남아있으니까 기존층 필요하신 분들, 거기도 또 테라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테라스 빌라 조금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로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기존층 같은 경우에는 실입주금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되고, 복층은 제가 유선상으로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입주금이라든지 자세한 입주 시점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